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행복손입니다. 아이스크림을 먼저 만들 건데요. 흰색 소프트 클레이와 고동색 컬러 클레이가 필요해요. 자, 고동색 컬러 클레이는 납작하게 누른 다음에 흰색 클레이 위에 올려놔요. 그리고 반으로 쪼개듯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몇 번 반복하면 색이 자연스럽게 섞이거든요. 자, 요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손바닥에 힘을 줘서 동글동글 굴려주세요. 자, 굴리고 나면 이렇게 모양이 안 예쁜 곳도 있지만, 자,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모양이 예쁜 곳이 보여요. 자, 이렇게 예쁜 곳을 위쪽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릇 위에 놓을 건데요. 그냥 올려놓으면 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뒤쪽에 목공풀을 살짝 붙인 다음에 붙여주세요. 친구들이 작품을 단단히 잘 고정시키기 위해 목공풀을 듬뿍 쓰는데요. 굳이 많이 붙이지 않아도 어, 이 정도만 바르면 잘 붙습니다. 자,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다듬어 가면서 고정시켜 줍니다. 아이스크림 위에 표현제를 뿌릴 거예요. 근데 클레이에 표현제를 직접 뿌리면 붙지 않아요. 그래서 접착제로 목공풀을 사용합니다. 목공풀만 사용해도 되지만 집에 있는 흰색 아크릴 물감이나 흰색 소스가 있으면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위쪽에 이렇게 발라주는데요. 원형으로 발라주기보다는 옆쪽으로 살짝 흘러나온 듯 자연스럽게 발라주세요. 목공풀이 굳기 전에 표현제를 뿌려주세요. 표현제를 뿌리다 보면 목공풀이 발라진 외의 부분에도 표현제가 묻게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어, 접착제가 없기 때문에 계속 떨어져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굳은 다음에 한번 정리해서 털어주세요. 그래야 깔끔합니다. 자, 표현제를 만들 때는 플라스틱 점토를 굳혔어요. 그리고 강판에 이렇게 갈아주었답니다. 강판에 갈 때는 손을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곱게 표현제가 만들어졌어요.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어 보세요. 토핑 위에 초코소스를 뿌릴 거예요.
조심조심 긴장되네요. 사실 소스를 뿌릴 때마다 방귀의 역사가 있어서 아, 불안해. 아, 오늘도 어김없이 방귀를 끼네요. 다른 소스병으로 뿌릴게요. 제발 얘는 방귀 끼지 말아야 될 텐데. 소스병이 방귀쟁이 뿡순이도 아니고 왜 이렇게 방귀를 끼나 모르겠습니다. 자, 다행히 얘는 방귀를 안 끼네요. 토핑은 하트무늬 토핑과 무지개 토핑을 사용하였어요. 토핑도 마찬가지로 소스를 뿌린 위에만 붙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핀셋으로 고정해줘요. 너무 누르지 말고 살짝 올려놓기만 하면 잘 접착이 된답니다. 토핑을 너무 많이 뿌려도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무지개 토핑을 살짝 뿌려줄게요. 무지개 토핑도 마찬가지로 굳은 다음에 안 붙은 부분은 털어내주세요. 자, 이렇게 초초 초간단 아이스크림을 완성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영상만 보시지 말고 집에 있는 클레이로 맛있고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